써니짱입니다. 제 원래 김, 제 원래 이름은 김선이고, 위니 아시죠? 걔는 제 친구입니다. 위니님이 제 친구인데, 위니님 이름도 있을 거 아니에요. 바로 소년우입니다. 거짓말 하지 마세요. 진짜입니다. 저 친구예요. 같이 영상 찍은 거 보셨죠? 그 뭐였더라? 그 드래곤 타이쿤 또는 그 뭐였더라? 그 거, 어, 그 사람 아니 그 뭐였더라? 어, 백룸, 백룸. 그리고 또 탕탕특공대 같이 했었잖아요. 못한다고요? 다음 판에 저 잘할 거예요. 전화 오면 바로 받을 테니 뭐 전화가 빨리 오진 않겠죠? 자, 이 스테이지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이, 일, 영. 이거는 하트 아닙니다. 아! B. 자, 이거 똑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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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자, 진짜 저 이거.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이제 하트네요. 자, 그리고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다. 저, 제가 하트는 잘 하거든요.
저 떨어질 뻔했습니다. 저보다 빨리 오네. 음. 아, 잘한다고요. 아, 이거 주작이에요, 주작. 네, 주작이에요. 네, 아, 맞다, 주작. 주작 아니에요. 사실 주작 아니에요. 아, 진짜 이거 어떻게 말해야 되지? 제가 한다고 말해야 될까? 잘 못하면 사실대로 말해야겠지? 저 사실 이거 잘 못하거든요? 잘 할 때도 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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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이렇게 가고, 띵. 짠! 저 못해요. 아싸. 아, 진짜 저 잘, 다음 판에 진짜 잘할 수 있어요. 아, 진짜라니까요. 아, 진짜 제발 믿으세요. 아, 만약에 잘하면 어쩔 건데요. 네? 어쩔 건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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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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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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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백, 백만 원이랑 딱 맞기. 네, 그런 말 한 적 없어요? 음, 저 상상이에요. 저 사람보다 빨리 갈 수 있어. 아이씨, 아이씨, 아이. 어? 유튜브끼리 이렇게 말하는. 잠깐만요.